안녕하세요, 강일고 학생 여러분. 오늘은 실험 동영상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해요. 우리 지금 배우기 시작한 단원은 화학결합 단원. 지난번엔 동소체 배웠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화학결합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얘는 molten salt의 전기분해 실험이에요. 여기 보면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지금 여기에 전극이 연결되어 있고 전지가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 회로가 연결이 되면 불이 켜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회로가 연결이 안 됐으니까 불이 꺼진 상태. 지금 <clears throat> NaCl 가루를 넣고 있는 거고요. 자, NaCl 가루를 넣었더니 어때요? 불이 켜졌나요? 네, 아직 불이 켜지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NaCl을 녹여볼게요. 녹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3배속으로 돌려본대요. 그래서 막 녹입니다. 자, 점점점 녹고 있죠? 보셨어요? 여기 이렇게 녹으니까 불이 들어오죠? 네, 불이 들어왔어요. 자, 이번엔 불을 치웠어요. 녹인 걸, 가열하는 걸 치웠더니 점점 다시 굳고 있죠? 봅시다, 봅시다. 굳었어요. 굳어가요, 굳어가요. 굳어가니까 깜빡깜빡깜빡 하던 불빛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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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그라들어서 꺼졌어요. 자, 용융 염화나트륨의 실험이었어요. 자, 이번에 볼 실험 동영상은 물을 전기분해하는 실험이에요. 자, 봅시다. 틀어라. 얍. 네, 여기 물을 가득 담아놨고요. 왼쪽과 오른쪽에 전극을 연결을 했어요.
If we connect an electrolyzer filled with distilled water to a source of direct current, we can observe a slow evolution of gases.
왼쪽은 마이너스극, 오른쪽은 플러스. Distilled water는 증류수란 뜻이에요. 여기다 증류수를 담았다고 하네요. 자, 여기다가 물을 담고 이렇게 전극을 연결했더니 이쪽에가 마이너스 극, 이쪽에가 플러스 극인데 어때요? 나오는 기포의 양이 좀 다르죠? 그래서 기포가 나와서 이 위로 모이면 그만큼 수면의 높이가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죠.
After some time, we notice that the volume of the gas released at the cathode is double that of the gas formed at the anode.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극과 플러스 극을 비교했을 때 어때요? 마이너스 극에서 나온 기체의 양과 플러스 극에서 나온 기체의 양이 확연히 다른 것을 알 수 있어요. 잘 보면 거의 이쪽이 이쪽에 2배가 되면 알 수 있죠. 마이너스 극에서 나온 기체는 도대체 뭘까? 우리 여기 지금 물을 전기분해한 건데 마이너스 극에서는 무슨 기체가 나왔고 플러스 극에서는 무슨 기체가 나왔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 기체를 모아다가 확인 실험을 해본다고 하네요. 볼까요?
자, 네, 여기 마이너스 극에서 나온 기체를 콕을 열으면 여기 이제 기체가 위로 올라오겠죠?
To identify the gaseous products of the reaction, we collect each gas in a test tube and check its behavior in the presence of a glowing splint.
그래서 기체가 위로 가버리니까 그만큼 물이 공간을 다시 차지하게 되는 거고, 빨간 막이죠? 잘 보시면. 그 다음에 이쪽은 기체를 포집하는 방법이 좀 달라요. 아까는 위로 이렇게 받았는데 이번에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지고 받아요. 기체가 위로 이렇게 빠져나오니까 그만큼 물이 채워서 공간을 채워 올라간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받아가지고 여기 약간 주황 마개로 막았어요. 자, 빨간 마개네요.
The characteristic cracking sound proves that the gas released at the cathode is hydrogen.
잘 보면 우리가 지금 잠깐만, 계속 실험해보면 빨간 마개, 아니 주황 마개를 막았죠. 그 다음에 이제 빨간 마개를 막은 거 얘를 지금 실험을 할 건데, 잠깐만 선생님이 소리를 좀 켜야 될 것 같아요.
The
소리를 안 켰거든요. 소리를 켜서 들어보면, 자, 여기다가 불꽃을 가져다 대니까
characteristic cracking sound proves that the gas released at the cathode is hydrogen.
소리 들었어요? 네, 이런 폭발음이 들렸어요.
The
이제는 소리 시끄러우니까 다시 빼고, 이번엔 주황 마개로 막은 그 플러스 극에서 받은 기체를 실험하려고 이렇게 했고요. 아이고, 아이고.
ignition of the glowing splint is evidence that the gas collected from the anode is oxygen, which supports combustion.
자, 실험을 해보면 여기다가 불타고 있는 이 심지를 갖다 댔더니 타올랐죠. 타올랐어요. 눈치 빠르신 분들 여기서 뭐 이름 봤죠? 자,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에서 나온 기체가 종류가 달랐고, 왼쪽에서 나온 기체는 불꽃을 갖다 댔더니 퍽 소리를 내면서 터졌고요. 오른쪽 플러스 극에서 나온 기체는 꺼져가는 불씨를 넣었더니 활활 타올랐네요. 어떤 기체인지 이제 감이 오시죠? 여기 밑에 사실 이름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하, 물을 전기분해했더니 마이너스 극에서는 퍽 소리가 나면서 터지는 가연성 기체가 발생을 하였고, 플러스 극에서는 꺼져가는 불씨를 살릴 수 있는 좋은 기체가 발생을 하였구나를 알 수 있었고, 마이너스 극과 플러스 극에서 발생한 기체의 양을 보면 마이너스 극에서 발생한 기체의 양이 플러스 극에서 발생한 기체의 양의 한 2배 정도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지금 두 가지 종류의 전기 분해 실험을 했었는데, 자, 이거 뭐냐, 이렇게 그냥 해놓는 게 낫겠다. 두 가지 종류의 전기분해 실험을 했었는데, 하나는 염화나트륨 NaCl을 녹였을 때 전류가 흐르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물을, 염화나트륨과 물은 대표적으로 다른 결합 물질이에요. 염화나트륨은 이온 결합 물질이고요. 물은 대표적인 공유 결합 물질이거든요. 이온 결합 물질도 그렇고 공유 결합 물질도 그렇고 지금 전류를 걸어줬더니 전류가 통하는 거, 전류가 흘러서 뭔가 일이 발생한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이온결합이건 공유결합이건 그리고 책에 또 나오는 금속결합까지 세 가지 결합이 있다고 선생님이 학기 초에 말한 적이 있어요. 금속결합, 이온결합, 공유결합. 이 모든 결합에서 결국에 관여하는 것은 바로 전류를 흐르게 하는 그거랑 같은 종류의 물질인, 그렇죠, 전자죠. 화학 결합에서 주인공은 뭐니 뭐니 해도 전자예요. 그래서 화학적 성질 얘기할 때도 원자과 전자 얘기를 항상 하는 거고, 이 화학 결합에 관여하는 것도 결국은 전자라는 게 이 두 가지 실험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이었어요. 지금 방금 보여드린 동영상 두 개 중에 하나에는 아주 큰 오류가 하나 숨어 있어요. 그걸 좀 찾아내서 거기에 숙제에다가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아까 봤던 동영상 관련해서 얘가 염화나트륨 용융액의 전기분해 실험인데요. 교과서에 있어요. 다른 거는 다 아까 얘기했고, 염화나트륨이 굳은 후에는 더 이상 전기가 통하지 않음을 알 수 있었고, 봤더니 마이너스 극에 연결된 전극에는 은백색 고체가 묻어 있었다는 걸 또 알 수 있었대요. 우리가 아까 그 동영상에는 없었지만 마이너스 극에 연결된 전극에는 은백색의 고체가 있었대요. 이게 뭘까요? 한번 생각을 해서 적어 보았으면 좋겠어요. 염화나트륨이에요. 전기 분해한 건 염화나트륨을 분해했다는 거. 그러면 마이너스 극에는 은백색 고체가 묻었고, 여기 보면 플러스 극에서는요, 지금 보이진 않았지만 기체가 발생을 했거든요. NaCl을 구성하는 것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극, 하나는 플러스 극에서 발생을 했어요. 여러분, 동영상 제가 시작할 때 얘기를 안 하긴 했는데, 우리 전기분해는 언제나 어떤 화합물을 그 화합물을 구성하는 가장 간단한 홀원소 물질로 분해하는 게 전기분해예요. NaCl 분해했으면 그러면 어떻게 분해한 거냐면 Na와 Cl로 분해를 하는데, Na는 그냥 Na로 존재를 할 것이고 금속이니까 Cl은 Cl2로 존재한다는 거 힌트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모든 전자가 관여한 이런 모든 화학 반응은 왜 일어날까요? 얘들아, <clears throat> 이 화학 세계에서 반응은 항상 에너지가 낮아지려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그 말은 뭐예요? 결합하기 전에 어떤 물질이 있었다. 결합하기 전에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 물질, 얘가 Na라면 얘가 뭐 Cl 있어요. 이렇게 NaCl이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 게 안정하다는 걸까? 아니면 NaCl이 붙어 있는 게 안정하다는 걸까? 그죠? 이쪽이 더 안정하는 거예요. 안정하다는 건 에너지가 낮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화학 반응들은 특별한 일이 없는 한 항상 안정해지는 쪽으로 일어나려고 해요. 결합을 하는 이유도요, 안정해지려고. 에너지가 낮아지기 위해서 결합을 합니다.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의 에너지보다 NaCl이 결합해가지고 있는 이게 에너지가 더 낮아서 이렇게 화학 결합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공유결합이건 이온결합이건 금속결합이건 간에 결합을 하는 이유는 그게 더 좋기 때문에, 그게 더 안정하기 때문에 이런 화학 결합을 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고, 그게 사실은 이 화학 결합의 성질 단원의 다예요. 결합을 왜 하느냐? 뭐 이게 물에 전기분해도 했고 용융 염화나트륨에 전기분해도 했지만 이 전기분해로 인해서 알 수 있는 건 아, 결합에 땡 자가 관여하는구나 인 거고, 화학 결합을 왜 하냐 했을 때는 결국엔 안정해지기 위해서, 에너지가 낮아지기 위해서 결합을 한다는 거를 여러분 아셨으면 이번 시간에 그걸 확실하게 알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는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